야구선수 잘생겨 월드컵이야? 근데 나 야구선수 잘 몰라서. 나 스타리그 그거 오늘 하려고 안 나오는 거 많으면 많은 대로 그냥 해볼까 싶어서. 남편 입에서 시궁창 냄새나 이혼 위기였던 우리 부부를 구해준 땡땡은 무엇일까? 이거 뭐냐? <laughs> 아무튼 해보겠습니다. 스타리그 오프닝 월드컵. 저 진짜 처음 보거든요. 와! 보성이 오빠다! <laughs> 보성이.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시작부터. 송순신! 아, 왜 이렇게 웃기지? 아, 좀 짧네요. 곰티비 MSL 시즌 4. 누구야? 어? 방금 박성균 아님? 아, 맞죠? 왜 이렇게 젊어?
나는 민수임님 별풍선 5개 고마워요.
아! 홀군장님이다.
이거 수영장으로 다이빙하는 오프닝이 고트임.
맞아? 아닌가? 민창기다. 왜 이렇게 어리냐? 왼쪽이 좀 더 웃긴 것 같은데? 눈 뜨는 게? 에버 스타리그 2004년. 아! 뭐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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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임? <laughs> 솔? 솔 스타리그인가요? 소원 스타리그인가요? 아, 소원. 여기는 아무도 모르겠다. 아, 노잼. 왼쪽이 재밌다. 잠깐만, 이거 썸네일만 봐도 웃길 것 같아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썸네일만 봐도 웃길 것 같은데? 아이옵스 스타리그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다 이 자세로 멈춰서 가만히 있는 거잖아. 방금 손 부들부들 거리는 거 본 사람. 임요환! 오!
어? <laughs> 아발론 비공개야. <laughs> IF 가겠습니다. 바카스 스타리그. 제동님이다, 방금. 이거. 한 타이밍자. 김윤환 방금 본 거 같은데? 근데 안경을 안 써. 병구! 방금 박태민님인가? <laughs> 으로 들어가. 아레나. 2008년. 방금 제동님이지. 아, 얼굴 좀 희미하게 보여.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. 에버 스타리그 2008년. 누구지? 헉, 누구야? 방금? 그 누구임 방금? 어? 이거 석길이 형이야? <laughs> 이거 석길이 형이라고? <laughs> 아, 진짜. 아, 석길이 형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지? 석길이 형 이렇게 무서운 사람 아닌데? 그냥 지나가면서 되게 무섭게 생긴 사람들이 많았구나. 아, 잠깐만. 아, 석길이 형 근육 뭐야? 이거? 아, 잠깐만. 석길이 형 몸이 이렇게 근육 덩어리일 때가 있었다고? <laughs> 2009년. 이제동 부금. 어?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와, 다들 고생했겠다. 상문쌤이다. 조일장! 병구쌤! <laughs> 아니, 안경 끼고 들어가면 너무 힘들 것 같은데, 그치? 아, 왼쪽으로 할게요. 그 게이머들이 물 안에서 풍덩풍덩 하는 게 너무 웃기다. 티빙 스타리그 2012년. 이거! 풍뎅이 나오는 거 아닌가? <laughs> 아, 나왔다. <laughs> 알랑가스. 와, 근데 이영호님은 현역 때부터 레전드였어? 아, 중학생 때부터? 미친. 어떻게 그래? 신한은행 스타리그. 2000년.
뭐야? <laughs> 아, 잠깐만. 누구지? 최현성님인가? 방금? 아, 누군지 안 보여. 아, 화질 너무 구려. <laughs> 진짜. 아니, 누가 누군지도 안 보여. 아니, 너무 구데기야, 화질이. 어? 보성이 오빠 아니야? 방금? 아, <laughs> 너무 애긴데? 아, 너무, 너무 애긴데, 얼굴이? <laughs> 대한항공 스타리그 2010년. 근데 왜 다 비공개 동영상이야? 이영호님이다. 김명훈님이다. 태풍. 김윤환. 왜 이렇게 애김? 중학생 같아. 와! 아니, 왜 이렇게 애기야? <laughs> 아, 진짜. 아, 걔 잼민이 아니야? 아, 진짜 초6이라도 믿겠다. 근데 특히 더 어려 보이네. <laughs> 아니, 이선희 오빠. 아니, 방금. 아, 개웃기네. <laughs> 아, 다 봤다. 다 봤다.